안녕하세요. 땡글땡글 땡글쌤입니다. 오늘은 모바일에서 글쓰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앱을 터치하시고 네이버 블로그 앱에서 하단에 보시면 모바일에서 글을 쓰겠다 하면 하단에 5가지 메뉴 중에서 연필 아이콘, 글쓰기 아이콘을 터치해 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메뉴들이 나오는데요. 그 위쪽에 보시면요, 취소 버튼이라고 하는 건 왼쪽 상단에 취소 버튼은 지금 이 글쓰기 화면에서 화면을 취소하겠다, 나가겠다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중간에 있는 지금 제 화면에서는 100일 글쓰기 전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는 카테고리, 내가 설정했는 카테고리 이름이 여기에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다양한 글쓰기 설정 부분, 환경 설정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태그 입력하는 부분들을 여기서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 상단에 등록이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내 블로그에 글쓰기가 등록이 완료되어서 1시간에서 2시간 후쯤에 네이버에서 검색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글쓰기를 할 때 맨 처음에 글의 주제에 대해서 먼저 설정을 하고요. 그리고 그 주제에 대한 제목을 설정해 주셔야 돼요. 제목을 여기 제목이라는 이 부분에다가 손가락으로 터치하고 손가락으로 터치해서 제목을 입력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입력하실 때 키패드 이용해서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마이크를 이용해서 입력을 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키패드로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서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갤러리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요 아이콘을 한번 눌러 보시면은 내 스마트폰 안에 갤러리가 보이고요. 여기서 내가 가장 잘 나왔는, 잘 찍었는, 어필하고 싶은 사진을 한 장 선택을 하고 오른쪽 상단에 첨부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제목에 사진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이제 본문에다가 사진을 삽입을 하실 때는 하단에 카메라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서 하나씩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내가 지금 삽입하고자 하는 사진이나 동영상은 중간 부분을 꾹 누르면 사진이 이렇게 크게 되거든요. 사진을 여러 장 하나씩 하나씩 선택하겠다 하시면은 오른쪽 상단에 동그란 체크 부분을 하나씩 눌러주시면은 사진의 순서가 정해지면서 사진이 한 번에 여러 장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사진만 선택되는 게 아니고 동영상도 다 선택이 가능하니 내가 삽입하고자 하는 사진과 동영상을 한 번에 같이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사진과 동영상을 선택을 했다 라고 한다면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동영상 편집과 사진 편집에 대한 메뉴도 나오는데 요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진과 동영상을 내가 블로그 포스팅에 사용할 사진과 동영상을 삽입을 했으면 오른쪽 상단에 첨부 버튼을 눌러주시면 사진이 첨부가 되고요. 내가 첨부했는 그 사진에 가장 마지막에 첨부했는 사진이 보여지고요. 요거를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쭉쭉쭉쭉 내리시면은 가장 위에 있는 사진부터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보통 블로그 형식은 글, 사진, 글, 사진 또는 사진, 글, 사진, 글, 동영상, 글 이런 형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사진과 사진 사이에 글을 삽입을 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글로 풀어나가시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사진하고 두 번째 사진 사이에 글 넣는 곳이 없다. 아닙니다. 여기 중간에 손가락으로 터치를 하시면은요. 손가락으로 터치를 하시면 이렇게 사진과 사진 사이가 벌어지면서 글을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나타나고요. 여기에다가 키패드를 이용해서 글을 입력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사진과 사진 사이는 좀 엔터를 쳐가지고 사이를 벌려주시면은 아, 이 글에 대한 설명은 위에 있는 사진에 대한 설명이구나 라고 알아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다시 두 번째, 세 번째 사진에서도 손가락으로 터치해서 글씨를 입력하고요. 또 엔터를 이용해서 한 세 번 정도 엔터를 치고요. 세 번째도 마찬가지, 네 번째도 마찬가지. 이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사진을 삽입을 하시면 되는데 사진의 스타일이 너무 다 비슷해서 내가 이 사진들을 두 개를 좀 옆으로 나란히 이었으면 좋겠다 라고 한다면 모바일에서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느냐면요. 내가 두 사진을 나란히 잇고 싶다, 연결하고 싶다 하면 그 연결하고자 하는 사진을 손가락으로 1초 이상 길게 누르고요. 그리고 연결하고 싶은 자리, 여기 지금 그 초록색 보이시죠? 이 부분에다가 손가락으로 가져다 댄 다음에 손을 떼시면은 이렇게 사진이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해제하고 싶으면은 한 번 더 꾹 눌러서 당기시면은 해제되고요. 요거는 총 3장까지 이렇게 옆으로 나란히 사진을 연결하실 수가 있는데요. 모바일에서 그 3장까지 연결을 하면 글자가 너무, 그 사진이 너무 작게 보이기 때문에 좀 가독성이 떨어지니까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한 2장 정도씩 연결하는 거를 권해드릴게요. 요렇게. 요러면 좀 어느 정도는 모바일에서 볼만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다 하고 나서 바로 등록을 하지 말고요. 바로 등록을 하지 말고 이렇게 글을 다 쓰고 나서는 이제 상단에 취소랑 등록 사이에 있는 카테고리를 클릭을 하시고 카테고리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 여기서 내가 발행하고자 하는 카테고리를 설정하고요. 그리고 공개 설정, 그다음 검색 허용, 글쓰기 설정을 한 번씩 점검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태그 편집이 가능합니다. 우리 모바일에서는 태그 편집은 여기 카테고리를 눌러서 태그 편집 버튼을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내가 입력하고자 하는 태그를 하나씩 입력해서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태그를 입력하실 때는 사이를 띄워버리면은 이거를 이렇게 사이 띄워서 입력하면은 이건 태그로 인식을 안 하기 때문에 아무리 긴 단어라도 사이를 붙여야지 하나의 태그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태그를 총 30개까지 입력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태그 입력하는 이 부분에서는 내가 하나씩 태그를 입력하고 추가, 입력하고 추가 버튼을 누르고 다 하셨으면은 오른쪽 상단에 확인 버튼을 눌러서 태그를 입력하시고, 그리고 여기 그 모바일 포스팅하는 빈 곳에 손가락으로 터치하시면은 이 태그 편집했던 부분, 발행 설정 부분이 사라지면서 오른쪽 상단에 이제 등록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내가 지금 바로 작성을 다 했기 때문에 등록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작성을 아직 다 마무리를 못 해가지고 등록을 바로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죠. 그럴 때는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저장이라는 기능을 활용하시면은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숫자가 안 나올 거고요. 저처럼 저장을 여러 번 많이 해놨다 이러면은 그 저장했는 개수가 이 옆에 숫자로 나타나는 거고요. 우리는 지금 현재 이 모습을 그대로 저장하겠다 이러시면 저장 버튼을 눌러서 저장이 완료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장을 다 하고 나서 이 블로그는 어떻게 또 불러와서 완성을 할 것이냐, 이 부분도 궁금하죠. 그죠? 자, 이 저장했는 거를 불러와서 완성을 할 때는 다시 글쓰기 버튼을 누르시고요. 자, 좀 전에는 이 저장이라는 글자 바로 옆에 숫자가 30이라고 돼 있었지만 지금은 31이라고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여기서 이 숫자를 누르시면 내가 입력했던 미리 저장해놨는 이 부분이 쫙 메뉴가 나오고요. 좀 전엔 제가 제목을 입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제목 없음이라고 뜨고요. 제목을 입력을 해놨다 이러시면은 여기 밑에 보시는 것처럼 입력된 제목으로 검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눌러 볼게요. 자, 누르시면은 좀 전에 했던 그 모습 그대로 포스팅이 불러와지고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수정한 다음에 포스팅 완료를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지도 첨부를 많이 하잖아요. 장소에 관련돼서. 그러면은 이 지도 첨부는 여기 점점점 보이시죠? 요 부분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 장소라는 메뉴를 클릭하시고, 장소라는 메뉴를 클릭을 하시고 여기서 장소를 직접 입력을 해보는 겁니다. 저는 저희 학원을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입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땡글쌤이라고 하면 지도 등록된 게 네이버에서는 유일무이하게 제 거가 나오네요. 그죠? 자, 그러면 요거를 손가락으로 터치 하시고요. 이게 완료가 된 게 아니에요. 다시 이 지도를 첨부하겠다 터치, 그리고 이 지도가 맞는지 완전하게 오른쪽 상단에 완료 버튼을 누르셔야지 지도가 이렇게 첨부가 되고요. 지도를 한번 손가락으로 눌러보시면 하단에 지도 편집, 그리고 지도의 유형, 모양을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 모양은 이렇게 크게 또는 작게 보일 수가 있고요. 편집이라고 하면은 내가 입력했던 지도를 다시 더 추가를 하거나 뭐 삭제를 하거나 이런 부분에서 사용을 하시면 되죠. 삭제 부분은 여기 밖에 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시면은 삭제가 돼요. 우리 모바일에서 되돌리기 기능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입력했던 부분을 삭제했다 이러면은 다시 또 점점점을 눌러서 지도를 다시 눌러 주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블로그 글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린 땡글쌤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